수린아, 우리 이제 이 음식들을 한 번씩 이름을 얘기한 다음에 반쪽을 잘랐을 때 어떤 모, 음식이 어떤 모양인지 한번 연결시켜보자. Onion, 양파, potato, potato.
Onion, 양파, potato, potato, 감자, mushroom, mushroom, 버섯,
이게 뭐지? Mushroom, mushroom. 이게 뭐지? 버섯. Lettuce, lettuce.
lettuce, lettuce,
이게 뭐지? 양상추, 양상추.
양상치,
자, 수린이가 이제 한 번씩 이름을 얘기하면서 연결을 시켜봐. Onion.
onion,
큰 소리로 한 번 더.
onion,
음. 양파를 자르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 이건 뭐지?
potato,
Potato, 음, potato.
potato,
감자를 반 자르면 이런 모양이 나오고. Mushroom, mushroom.
mushroom, mushroom,
Lettuce, lettuce.
lettuce, lettuce,
여기서 수린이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뭐야?
버섯,
버섯은 뭐였지? Mushroom, mushroom.
mushroom, mushroom,
우리 고양이 친구가 맛있는 야채를 먹고 싶대요. 우리 onion, 양파를 따라서 고양이 친구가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게 길을 찾아줄까? 시작! Onion 이러면서 말하면서.
onion,
음, 또.
onion, onion, onion,
음, onion. 찾았네. 우리 이번엔 그러면 수린아 다른 색깔로 요걸 따라가 볼까? Lettuce.
lettuce,
우리 우리 양상추도 한번 따라가 볼까? Lettuce.
lettuce,
말하면서 수린아 이번에는 양상추를 따라가면 어떤 게 나오는지 해보자. 해봐. Lettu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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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tuce.
lettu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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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tuce,
헉, 양상추를 따라가도 길이 나오네. 우리 이번엔 초록색으로 이번에는 potato, potato. 우리 감자를 따라가서 가면 뭐가 나오는지 해볼까? 해봐.
potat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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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tato,
Potato, potato. 음. 와, 여기선 수린아 어떤 음식이 제일 맛있을 것 같아, 수린이는? 아까 여기서 수린이가 mushroom이 제일 좋다 그랬잖아. 여기서는 mushroom이 없고 어떤 게 제일 좋아해? 그 다음으로?
onion.
Onion. 맞아. 우리 수린이 그래서 건강하고 튼튼하지? 자, 어? 맛있는 음식들이 반쪽밖에 없어. 우리 수린이가 나머지를 붙여줄까? 그래, 그렇게 하자. 엄마가 여기만 잘라줄게. 위험하니까.
자, 첫 번째 있는 반쪽은 뭐야?
감자.
감자가 뭐였더라? 뭐였지? 수인이 햄버거집 가면 많이 먹는데. Potato, potato.
Potato. Potato.
그리고 수인이가 제일 좋아하는 건 뭐였지 아까?
Mushroom.
음, mushroom. 그리고 우리가 샐러드로 가장 많이 먹는 건 뭐야, 수린아? 어, 양상추 뭐지?
양상추.
Lettuce, lettuce.
Lettuce. Lettuce.
자, 우리 수린이가 이제 나머지 반쪽들을 다 붙여줘 볼까? 완성시켜줘 볼까? 우리 맛있는 음식들을.
응.
자, 해보세요. 그건 뭐였지? 뭐가 완성이 됐어, 그래서? 뭐가 완성이 됐지, 수린아? 보레, potato, potato.
Potato.
그리고 또 그거는 뭐가 완성이 될까? 이번에는 뭐야?
Onion.
Onion. 맞아. 이렇게 붙이면 되고, 어, 잘 붙였다. 또 나머지도 완성시켜줘야지. 그건 수진이가 가장 좋아하는 뭐였지?
Mustard.
음, mushroom. 자, 이제 다음 마지막은 뭘까요? 뭐지? 이게 뭐야, 수진아? Lettuce.
Lettuce.
우리 맛있는 음식으로 동물 친구들 모양을 만들었대. 맞는 동물 친구들을 찾아서 선으로 그어볼까? 버섯으로 만든 건 뭐야?
나비.
Onion으로 만든 건 뭐지?
달팽이.
Mushroom으로 만든 건 뭐지?
무당벌레.
잘했어.
수린아, 이제 우리가 A B C D 배운 것 중에서 이제 알파벳 R까지 왔어. R. R, big R, small r. 얘는 S. 우리 S 라인, S 라인 그러지? 이렇게 예쁜 S. S는 big S랑 small S가 크기가 똑, 아, 모양은 똑같고 크기만 다르대. 우리 한 번씩만 적어볼까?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써보면 돼. Big R.
Big R.
또 여기 또 써봐봐. 옆에다가. 하나, 둘, 셋. 똑같이 모양에서 그려봐봐. 응, 옳지. 허, 너무 잘했어. Small r. 하나, 둘. 띄지 말고 그대로 하면 돼, 수린아. 하나, 둘. 여기다가 한번 해봐, 수린아. 똑같아. 너무 잘했다. 응, R, small r. 자, 이제 S. S는 모양이 같고 크기만 다르다 그랬지, 수린아? S. 자, small S. 여기다도 한번 그려볼까, S? 응. 어, 쭉쭉쭉쭉. 옳지, 옳지. 팔자 쓰는 스 여기 큰 big S도 한번 그려봐, 수린아. 응, 팔자 쓰는 것처럼 이렇게. 어. 우와, 잘했다.